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민수기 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그리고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이 죽은 사건 이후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회중들은 그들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모세 아론에게 돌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그들에게 변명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붙는 불 가운데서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쏟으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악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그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리라 하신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불탄 자들이 드렸던 놋 향로를 가져다가 쳐서 제단을 쌓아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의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땅이 갈라진 몰살의 심판과 동시에 하나님의 불이 내려와 성막 앞에 분향을 시도하던 주동자들이 화형을 당한 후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사용한 향로들을 봉헌에 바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를 주도한 사람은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입니다. 아론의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만이 생존해 있으며 그중 엘르아살이 장남이기에 대제사장의 계보를 잇는 자격을 갖습니다. 이백오십 개의 각자의 향로는 그 자체로 불법적으로 제작된 비품들이었으며 재료는 삼십구 절에서 확인되는 듯 놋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떨어진 그곳에 아직 불이 붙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붙는 불 가운데 반역자들이 사용한 향로들을 모아서 그 불, 곧 타고 있던 숯을 다른 곳에 쏟아버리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 향로들이 거룩하다 선언하십니다. 그 놋 향로들도 불법적인 비품이었지만 그것들 안에 타고 있던 불도 불법적인 불이었음이 분명합니다. 그 향로들이 담긴 불이 여전히 부정결했다면 왜 그 향로들 자체는 거룩한 것일까요? 삼십팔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이 자신에게 헌정된 물건이기 때문에 거룩하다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자신들의 죄로 심판을 받아 죽었다 해도 그들이 여호와께 바친 그 헌물들이 무효가 되진 않는다는 것입니다. 원래 구약의 정신에 따르면 죄인들과 부정을 탄 사람의 헌물은 효력이 없고 애초에 제사를 바칠 수 없습니다. 산혈이 흐르는 산모와 악성 피부병 환자들 및 유출을 지닌 사람들을 비롯하여 레위기 전반에서 부정한 자들과 죄인들은 성전에 오를 자격 자체가 없다는 사실이 확인됩니다.
그런데 이 놋 향로는 거룩한 헌물로 하나님께 바쳐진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그것들은 헤렘의 징벌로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입니다. 둘째, 반역자들이 하나님께 헌정했던 물건들입니다. 둘째의 경우는 그런 물건들은 원칙상 성물의 자격이 없으나 이 사안의 특수성과 중대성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예외적으로 성물로 받으신 것으로 추론됩니다. 그것은 이 사건을 후대 영원한 교훈으로 삼기 위한 하나님의 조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놋 향로들을 녹여 동판을 만들어 제단벽에 붙이라고 하셨고 엘르아살은 하나님의 지시대로 합니다. 이로써 놋 향로가 제단을 위해 거룩하게 재활용되었습니다. 마당의 번제단은 내구성이 강한 조각목으로 잔디 전체를 놋으로 입혀 화력에 견딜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번제단의 장기적 사용과 때로 강한 화력이 수반된 무리한 사용은 동판의 보수와 교체를 필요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현재 놋 향로들이 바로 번제단 벽, 금속판을 더 강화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동시에 이 동판은 이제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 즉 기념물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대대로 누가 성막의 본당, 즉 회막 안에 들어와 향을 피울 자격이 있는지를 기억하게 하는 경고판이 될 것입니다. 사십일 절에서 사십오 절 읽겠습니다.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러 하노라 하시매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고라와 그의 무리가 전대미문의 두려운 현상이 동반된 무서운 벌을 받았음에도 회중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동이 트자 모세와 아론에게 항의 집회를 하러 몰려들었습니다. 전날 가졌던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불과 하룻밤 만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사람의 죄의 뿌리가 얼마나 깊고 완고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만듭니다. 하룻밤만 지나면 마음이 바뀌어 열 번이나 고집을 부린 파라오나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이나 그 완고함과 강팍함에 있어서 차이가 없습니다. 백성들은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다 라고 항의합니다. 회중은 심지어 모세 아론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때 다시 한번 회막 위에 구름이 회막을 덮었습니다. 분명 이 구름은 구름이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났다는 것이 아니라 회막 위에 떠있던 구름이 점점 커지면서 심상치 않은 기운을 띤 채 움직이는 현상을 가리킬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을 칠 때라는 말은 무기나 돌로 그들을 쳤다는 뜻이 아니라 대적할 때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그런 반역이 자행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장엄한 영광이 다시 한번 형연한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회막에서 자신을 드러내신 하나님 앞에 다가갔습니다. 아마도 정황상 또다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즉시 알아차리고 회개치 않은 회중을 위해 하나님께 탄원의 기도를 올리려고 했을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무선 경고가 전달되었습니다. 내가 즉시 단숨에 그들을 없애버릴 것이다. 즉시라는 것은 긴급성과 신속성을 동시에 내포하는 말입니다. 이 말을 듣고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 엎드려 탄원의 중재를 시도합니다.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 읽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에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 그 염병이 그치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었더라. 염병이 그치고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즉시 그리고 단숨에 닥칠 하나님의 멸절 심판 앞에서 모세는 황급히 아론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릴 특별한 분향을 준비해서 태우라고 지시합니다. 원래 표준적인 분향은 마당 제단에서 불을 취해 향로에 담아 내성소로 들어가 분향단 위에 매일 아침 저녁으로 향품, 즉 향료를 태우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현재 사건 속에서 고라와의 분향 시합을 위해 내성소 밖에서 향로 안에 직접 향을 태우는 방식의 분향 제사가 드려졌고, 지금은 심지어 성막 바깥 회중 장막 사이에서 향로에 향을 담아 태워 바치는 분향입니다. 이 회중 사이에 태워서 올린 분향은 속죄 효과를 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모세의 긴급한 조치에도 이미 하나님의 심판은 시작되었습니다. 백성들 가운데 염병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모세의 지시에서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으라 라는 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합법적인 분향은 제단 불을 사용하는 것이고 심판을 받는 자들은 다른 불을 사용했다는 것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아론은 급히 향로에 향을 피워 회중에게 달려갔습니다. 향을 피워 그들을 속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기서 분향이 속죄의 효과를 낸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속죄의 수단은 기본적으로 짐승의 피가 원칙이지만 때론 다른 배상의 방법으로 그리고 죄의 대속과 진노의 완화의 효과를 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분향이 특수하게 그것을 가능케 합니다. 한 가지 우리는 이 조치를 통해 하나님의 징벌이 멈췄을 뿐 그들의 죄가 근본적으로 용서되었다고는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본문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원칙적으로 백성들은 모두 회개하며 속죄제를 바쳐야 비로소 죄사함을 받을 수 있었다 볼 수 있습니다.
아론이 향을 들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서 있으며 어느 순간 하나님의 재앙이 멈춰 염병의 위력이 꺾이며 사그라졌습니다. 대제사장이라는 아론의 신분으로 볼 때 대죽음으로 송장이 널려있는 염병의 현장에 향을 피며 달렸던 것은 예사로운 일이 아닙니다. 대제사장은 다른 사람의 송장은 물론 심지어 부모를 포함한 직계 가족의 송장마저 만질 수 없고 장례식에도 참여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추정건대 그 향로가 아론을 부정결의 기운 가운데 막아주는 기능을 했을 것입니다. 동시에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서 향로를 들고 서 있음으로써 살아있는 사람들도 그 분향의 수단으로 송장의 악한 기운으로부터 보호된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 그 분향은 하나님께 타오르는 향기가 올라가 속죄 효과를 냈습니다. 그러나 그날 몰살을 당한 고라와 그의 추종자 외에도 무려 만 사천칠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염병의 재앙으로 죽음을 당했습니다. 다만 모세와 아론의 빠른 조치로 더 이상 희생은 발생하지 않았으며 염병이 그치자 아론은 다시 회막에서 기다리던 모세에게 돌아왔습니다. 한편 이 사건에 대한 백성들의 원망은 이 재앙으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잠시 후 이십 장에서 다시 한번 이 사건을 끄집어내며 자신들의 죄성을 드러냅니다. 자, 여기까지가 민수기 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우리의 입에서 원망과 투덜거림을 몰아내야 합니다. 백성들은 또다시 수없는 파멸의 위기에서 자기들의 위해 목숨을 내놓고 기도하는 모세와 아론을 향해 원망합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소멸하는 분을 본 지 일 년이나 일 개월이 지난 것도 아닌 이튿날 또다시 투덜거려 심판을 불러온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 심판에 벗어난 자가 해야 될 것은 자숙하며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원망과 투덜거림으로 이 모든 것에 대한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입에 감사와 내 자신을 돌아보는 말들이 아니라 원망과 투덜거림으로 무언가에게 내 인생을 핑계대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